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그럼 인정.
킹필 때 빼고.
블리츠, 아, 아 블리츠를 차고. 아, 차고래.
오케이.
황소방 위쪽.
예, 세탁실.
아까 전에 저희가 했던 데네요. 아,
예.
여기를 러쉬로 밀 수가 있을까? spawn 위치 어디로 해야 돼요?
Drone has located a bomb.
그러게요. 어디로 할까?
Ten seconds.
저기면은 그거 아니야? 그 저장실 공터?
Five seconds.
발키리. 또 발키리.
난 지금. 오케이, 하나 되네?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
내 거.
일단 일단 모여서 가져갈 거야. 어, castle 소리 났는데?
아.
아, 애쉬 있어, 애쉬 있어.
아, 애쉬 있어, 애쉬 있어, 애쉬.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차고, 차고 확인. 차고 이 층 사람 없어요.
차고로 들어갈까요?
프로스트 확인, 프로스트 확인.
차고로 go, 차고로 go.
프로스트 있는지 확인해봐요.
없어요.
오케이.
아웃플레인
부셔.
블리, 블리츠가 먼저 갈게요.
콜 전화 걸어요. 블리츠 go.
Inserting code.
블리츠 go go go. 달려, 달려, 그냥.
Go go.
아, 여기, 여기 castle, 여기 castle. 그리고 여기 어딘가 발키리 cam이 있어요.
애쉬.
아, 가야 되나?
카메라 컷.
오케이.
해킹할게요.
Infiltrating their camps. What's yours is mine.
해킹, 해킹.
안쪽에 shotgun 소리.
들어가, 들어가시면 말해요, 들어가시.
달려요. 전화할게요.
Inserting code.
Go. 들어가죠.
Bomb has been located.
아, 뭐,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어.
아, 한 명 다운, castle 다운.
어디?
Yellow ping, castle 다운.
살려, 살려. 어, 여기 걸렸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설할게요.
핑카님 뽕 가능?
설, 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거기서 그냥 봐. 그냥 봐.
뭐야, 아, last 세탁, 세탁, 세탁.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핑카님 뽕 좀.
세탁, 세탁. 제가, 제가 나머지 다 죽였어요.
Grenade.
제가,
제가 뒤에 볼게요.
핑카님 뽕 없어요?
연막 하나 더 있어요.
저 죽었어요. 세탁 한, 세탁실 죽어버렸어요, 죄송해요.
그냥, 그냥 놔둬, 놔둬. 그냥 블리치 있으니까.
떡배 있어, 떡배 있어. 그냥 놔둬.
Nice.
여기 앞에 앞에 프로스트.
앞에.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Friendly
와이.
러쉬는 승리한다 이 말이야.
mission successful.
저 아까, 에, 좋아요. 개꿀.
좋아요. 러쉬, 러쉬는 승리한다 이 말이야.
Nice.
아, 저 피엠엠으로 한 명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죽였고요.
근데 이게 진짜 정식 러쉬다.
그러게. 딱 다섯 명 이거.
정식 러쉬. 이게 러쉬지.
블릭?
아쿠아 일 층 같은데 이거? 터진가?
애쉬 있는 것 같아요.
야, 조피아 있어요.
아까 뭐 존나 빨리 뛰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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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이 인.
어디 화장실?
저기 yellow ping 화장실.
핀트
아, 오케이.
핑 애쉬? 핑 애쉬?
네.
네. 브이아이피?
이번에 무리 안 해도 돼.
브이아이피 둘, 브이아이피 둘.
계단 홀드가 없는데.
도둑 어디야?
서마까지. 서마까지 브이아이피 둘.
고도, 고도, 여기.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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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Nice.
화장실 없죠?
기억자나, 기억자 애쉬.
오케이, 한 명 다운.
아, 이거 서마 브이아이피 피.
어디?
서마 브이아이피.
서마컷.
나이스.
Nice.
애쉬 부상. 아마도?
애쉬도 브이아이피였어요.
여기 사운드 들리는데? 옥상인가?
옥상 하나, 아쿠아 옥상 하나.
Op four, last operator
Nice.
저 죽어요, 스모크님!
standing.
스모크님, 저 죽어요.
노출. 아, 있는, <laughs> 방금 있어가지고.
애쉬, 애쉬 다운님. 아.
라스트 옥상 발이 있어요?
오!
어디?
라스트 조피아네.
옥상, 옥. 나 순간 스모크 가스 맞고 죽은 줄 암. 순간적으로 꼭 하고, 오!
응, 잘 가게.
나이스.
Friendlies victorious.
좋아요.
Hostiles eliminated.
오, 멋있어. 갑자기 옆에서 <laughs> 러시다.
아이, 씨발. 야, B쪽 민다, B쪽 민다, B쪽 민다. 와, 병신아.
뭘 어디 있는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클래시. 클래시 등신이 안 쏘고 있다가 넘어오니까 쏘잖아. 거기 밖에 다 있잖아, 다 있잖아. 아니, 안녕하세요. 보이잖아.
아,
네, 들어오셨다, 나갔지. 다운이야?
엘라가 떴는데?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걸? 와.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씨, 엘라. 저 새끼는 뭐야?
얘 뭐해?
콜 한번 할게요. 도깨비 콜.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아.
아, 진짜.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어떻게.
어디 있었어요, 도깨?
발키리 일 층이었다.
일 층.
사이트 일 층.
아니, 발키리에, 이거 발키리 콤보가 딸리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아까 사플 좀
커버가 안 되잖아, 지금.
나이스, 발키리 컷.
이렇게 컷. 이쪽에 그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이제 올라가요.
You have located a bomb.
애신이 콜 한 번 더, 콜 한 번 더. 그 라이온이랑 도깨비랑 콜 같이 하지 마요. 가만히 서서 이제 총 쏘는 거예요. 아, 뭐야, 여기 열려있네? 어, 잠깐만. 나 죽어. 엄마, 나 죽어.
엘라 컷. 이쪽 제가 보고 있어요, 이쪽 제가 보고 있어요.
캐슬 컷, 엘라 캐슬 컷.
이쪽 사이트 안에 펄스. A 사이트 안에 펄스 있었어요.
이거, 아, 뭐야. 발키리 폰 해킹하려는데 이거 백업 봐줘.
컷.
One Op four remaining.
나이스.
시에 것
한번 돌릴게요.
사무라이, 사무라이 안에 사무로 나왔다.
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라이언 재밌다.
아, 내 kill인데.
한판 개지랄해도 된다.
<laughs> 한창 괜찮아.
몇 분이냐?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이제, 저 이제 나가볼게요.
몇 시라고? 열 시 반?
우승하는.
네.